안녕하십니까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 전위적이고 독특함의 극치입니다. 장단점보다는 이 차는 독특하다, 그 매력이 넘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떤 차냐? 르노 세닉이죠. 르노가 작정을 하고 제대로 만든 전기차인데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가지고, 이 프랑스 차라는 게 미국에 수출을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항상 독특함이 넘쳐납니다. 어떻게 보면 재미도 있고, 장점 단점보다는 독특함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 한번 보시죠. 디자인은 비슷한 것 같은데 아이오닉 5 비슷하지 않아? 상당 부분 전기차 디자인 굉장히 많이 비슷해지잖아요. 전체적인 느낌은 뭐 아이오닉 5나 EV3, SUV보다는 크로스오버에 가까운 차량이죠. 어떻게 보면 또 해치백에 가까운 그런 차량인데, 자, 전면 한번 보시면 이건 많이 보던 그랑콜레오스에서도 로장주 엠블럼으로 디테일을 조각한, 마치 조각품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전면부가 인상적입니다. 여기 불은 들어오지 않는데 LED 처리를 해서 불이 들어오면 훨씬 더 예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실제 그렇게 개발하는 차들도 르노에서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디테일 패턴이 되게 독특하고요. 이 부분은 푸조라든지 많이 본 느낌이 나요. 약간 포유류의 이빨 같은 느낌, 뭐 약간의 바다표범 이빨 같은 그런 느낌도 나지만, 어쨌든 주간주행등과 LED는 굉장히 날렵하게 뽑았습니다. 특히 LED 헤드램프가 아주 일자로 쫙 파져 있죠. 끝에를 각을 주긴 줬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아주 날렵하게 딱 그 일자 같은 짙은 눈썹 그런 느낌을 줍니다. 아울러 범퍼 쪽도 빗살 패턴을 줬는데, 로장주의 디테일과 이 빗살 패턴, 그리고 헤드라이트와 약간의 포유류 이빨 같은 그런 주간 주행등의 느낌이 많이 본 것 같으면서도 확실하게 다른 그 특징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르노도 과거에는 모터스포츠 굉장히 강했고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보닛은 모터스포츠에서 나온 것 같은 긴 라인을 두 개를 제대로 딱 줘서 더 짱짱한 느낌, 평면보다는 짱짱한 느낌을 만들어내네요. 이건 운전할 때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전면 독특함에 비해서 측면은 어떻게 보면 평범한데 하나가 정말 전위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측면 한번 보시죠. 측면을 얼핏 봤을 땐 그냥 전기차 같은데 EV3, 아이오닉 5 많이 닮았는데 크로스오버인데 뭐가 전위적이지? 제가 지금까지 본 휠 중에 가장 역대급 전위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뻐, 못생겼어 이런 평가를 하기보다는 그냥 전위적 예술품 같다, 그렇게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디테일도 굉장히 많고요. 전기차답게 많이 가렸는데 르노의 로장주가 달린 요 부분 빼면 정말 예술품 같아요. 그냥 예술품 같다. 프랑스는 예술에 강한 나라니까 그렇게 받아들여야지, 이걸 디자인적인 호불호의 개념보다는 예술품이다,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특징은 이제 국내 최초로 적용한 이게 사계절 전용 타이어인데요. 어떻게 보면 all-terrain 타이어 느낌도 나는데 한겨울의 눈길에서도 접지력을 발휘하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CrossClimate라고 정말 사계절을 제대로 쓸 수 있는 타이어다. 요 점은 굉장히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 전체적인 긴 선보다는 약간의 볼륨감을 주고, 여기도 또 빗살무늬 패턴, 하단부는 약간 그런 빗살무늬 패턴을 처리하면서 르노의 독특함을 조금씩 조금씩 자세히 봐야지 느껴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루프가 이제 투톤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떠 보이는 느낌이고, 뭐 이건 자동차 디자인의 측면에 뭐 저도 김태환 디자이너한테 여러 번 배웠지만 기본이죠, 기본. 위에서는 내려오고 이 선들은 올라가면서 만나게 해서 결과적으로 저 꼭지점에서 만나게 해서 강인한 느낌을 보여주게 하는 그런 처리를 했는데, 이 선 처리가 깊지 않습니다. 요 끝에서만 강인하게 올라오는. 투톤은 뭐 나름대로 벨트 라인도 높고 뭐 이런 부분들은 크게 다르진 않지만, 되게 독특한 부분이 2열 도어의 판넬이 굉장히 크죠. 그러면서 2열 글라스도 넓이가 벨트 라인은 올라가 있지만 근래에 보기 힘든 개방감이 좋은 유리창이네요. 이 특징이 도어 손잡이가 히든 타입인데 여기 끝에가 손에 이렇게 밖으로 미끄러지지 말고 걸리게 돼 있는데 이 부분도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장단점보다는 독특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전동이 안 될 경우에 수동으로 열게 하는, 이렇게 수동으로 열 수 있는 이런 하나의 또 스위치가 달려 있네요. 독특한 전위적인 예술품을 보는 것 같은 휠. 20인치인데 어쨌든 이거는 제일 상위 트림 아이코닉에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예술품 하나 봤고요. 후면 가보시죠. 어떻게 보면 가장 독특함이 덜하고 약간의 그 해치백의 SUV 느낌을 줬구나, 그런 느낌이 딱 드네요. 굉장히 입체감이 강하고 꽤 강한 선들이 후면 쪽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랑콜라에서도 보는 것 같은 리어 램프가 있고요. SUV 느낌을 주면서도 해치백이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약간의 리어 글라스를 눕혔죠. 그래서 입체감을 살리면서 로장주와 함께 딱 세닉, 그리고 전기차의 특성인 좀 번호판이 뭐가 약간 손상이 돼 있는데 어쨌든 블루 처리한 번호판까지 입체감들이 꽤 많으면서 통일성은 무늬 패턴으로, 전체적인 특징은 해치백인데 조금 더 SUV 느낌을 줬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독특함보다는 후면은 그래도 많이 좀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세닉의 특징 중에 하나가 overhang들이 굉장히 짧잖아요. 짧으면서 aerodynamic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신경 쓴 차는 아닌데 어쨌든 aerodynamic과 디자인을 잘 융합해서 이런 입체감을 통해서 후면에서도 저 뭐지? 굉장히 다이나믹해 보이는데 그런 특징이 도드라집니다. 근데 가장 아쉬운 부분이 이 트렁크 사용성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편리하냐 불편하를 떠나서 일단 개구부가 해치백 SUV 좀 굉장히 좁습니다. 그리고 바닥이 꽤 깊어가지고 뭔가 놓고 뺄 때 공간 활용도에선 상당 부분 좀 떨어지는, 차 크기에 비해서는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좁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뭔가 르노도 고민을 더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기차 만들면서 조금은 아쉬운 부분들이 트렁크 개구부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트렁크를 열었을 때도 입체감이 굉장합니다. 그러니까 뭔가의 조각품, 르노 디자이너가 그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조각품 같은, 열었을 때도 그런 느낌이 확실히 나네요. 제가 2열에 먼저 앉았는데요. 역시 전기차답게 실내 공간 정말 넉넉합니다. 준중형급인데 무릎 공간이 주먹 2개 반이 충분히 들어가고 헤드룸은 약간 크로스오버라 주먹 하나 반 개 정도가 들어가네요. 공간보다 역대급 독특함 또 하나 있습니다. <laughs> Armrest에 이렇게 공을 들이고 복잡한 건 진짜 근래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고급스럽다 뭐 이런 걸 보다 뭔가 공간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어요. 스마트폰도 걸 수 있고 컵홀더가 있고 안에 뭔가 보관도 할 수 있는 형태로, 하지만 또 사용성에 있어서는 어떻게 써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게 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대신에 2열 공간과 이 armrest만큼은 르노의 독특함으로 제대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 송풍구의 이런 부분들은 보면은 또 아주 저렴한 르노 브랜드 느낌이 딱 나거든요. 송풍구는 있는데 이 재질감이라든지 이 디자인들은 그냥 옛날 느낌이 너무 나는 것 같아요. 대신에 그 2열 방석의 쿠션이나 길이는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착좌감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등받이가 각도가 조절은 안 되는데 기본 자세가 뭐 장거리 탈 때 크게 불편하지 않게 탈 수 있는, 그리고 눈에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의 스티치라든 것들이 꽤 괜찮습니다. 재질감들은. 하지만 그 좋은 재질감과 싼 플라스틱의 비율이 좀 어색해요. 이런 부분들이. 하여튼 프랑스차는 우리가 익숙한 것보단 독특한 게 너무 많다. 이 시트라든지 armrest도 확실히 나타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에 앉았는데요. 시트 재질감이랑 근데 착좌감이 정말 좋네요. 근래 타본 차량 중에 쿠션감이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부분 많이 칭찬을 하는데 정말 쿠션감 괜찮네요. 자, 이제 독특함의 세계로 가보실까요? 일단 저 깜짝 놀랐어요. 자세 맞추고 이제 운전하려고 하다가 telescopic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틸팅이랑 이 부분들이 체격에 하여튼 맞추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위아래 D컷인데 휠의 재질감이 위아래가 다릅니다. 근데 이거 상당 부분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보통 10시, 2시 방향으로 돌 때 이 재질감이랑 밑에 만졌을 때 재질감이 다르게 처리를 했는데 양쪽 다 재질감이 괜찮습니다. 밑에 좀 딱딱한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운전할 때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스티어링 가지고. 뭐 로장주 그대로 들어가 있고, 가장 독특한 부분은 저 송풍기 되게 신경 많이 쓰는데 직관적으로 사용하기는 좋은데 이런 디자인이 뭐 이러지? <laughs> 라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재질감과 함께 쉽게 말하면 대시보드 상단에 이런 식으로 달린 것들은 몇 번 경험을 해봤지만 직관적이지만 좀 독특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 이게 좋다 나쁘다 하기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어쨌든 송풍구 이쪽에 달려있는 부분이 되게 특이하고요.
칭찬할 부분 중에 두 가지가 명확합니다. 일단 세로형 디스플레이 12인치 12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같은데 이 활용도와 디스플레이의 선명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프랑스 차들이 이게 조작감들이 조금 어색하고 반응 속도가 좀 시간이 걸렸는데 이번엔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조작감, 그 다음에 반응 속도 굉장히 좋아졌네요. 물리 버튼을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보이는데 이제 물리 버튼 온도 조절이랑 다 뺐는데 이런 부분들이 송풍구 방향을 조절하는 게 저는 여기서 그냥 터치하는 줄 알았어요. 또 요걸 물리 버튼으로 조절을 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방향만 표시해주는, 이건 하나로 통합할 수 있지 않았을까 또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 이건 조금 디자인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지만 사용성에서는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두 번째 강력히 칭찬할 만한 부분, 이거는 대중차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파노라마 선루프잖아요. 근데 이게 전자 재료를 통해서 UV 투과율은 99% 다 잘 막았는데 대부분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UV는 잘 되는데 더위에 약하잖아요. 이 부분을 색깔을 조정도 하고, 이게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마치 그 슬라이드 되는 것처럼 물결 치듯이 쫙 다가옵니다. 밝기가 조정이 되는데 이 부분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오늘도 뜨거운 햇빛인데 흐리게 해놓으면은 열 전달률이 이게 40% 정도를 차단을 한다고 하네요. 일반적인 파노라마 선루프가 16% 뭐 정도, 15% 수준인데 거의 두세 배 좋은. 저는 이건 200만 원 옵션인데 선택할 것 같아요. 솔라베이라고 이름을 르노가 부르는데 고급차 페라리 같은 차에도 있고 메르세데스벤츠도 아주 고급 기종에 있는데 솔라베이는 저는 아이코닉 트림을 선택한다면 200만 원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일반적으로 이런 파노라마 선루프들은 별도 이제 장비를 달아서 수동으로 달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부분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요것 때문에도 살 수 있겠다 생각이 들 정도의 장점인 것 같아요. 자, 독특한 실내 디자인, 예쁘다 안 예쁘다를 떠나서 독특하다. 조수석 송풍구도 그렇고요. 하여튼 스티치라든지 색감만큼은 정말 프랑스가 예술의 나라는 걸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그래픽도 그렇고 노란색이라고 하기 어려울 정도의 예쁜 스티치들이 들어가 있는 점들은 굉장히 칭찬하고 싶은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이 르노가 되게 잘하는 그랑 콜레오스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프랑스 국기의 색깔을 가진 그런 스티치들, 이런 스티치들은 르노가 대중 브랜드의 느낌을 그대로 보여주는 플라스틱도 있지만 이 스티치 하나만으로 또 ambient light 색깔만으로도 역시 프랑스구나 그런 느낌들이 듭니다. 근데 문을 열었을 때 되게 독특한 게 NVH를 막기 위해서인지 디자인적 요소인지 기능적 요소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여자들 치마 같은 게 잘 걸릴 수 있게 이렇게 <laughs> 푹 파놨더라고요. 이 부분도 굉장히 독특한 부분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여기는 인조 가죽이고 친환경 소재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는데 소재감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이제 시동을 걸었는데 시동 버튼 파워는 동일한데요. <laughs> 이거 뭐지? 태권브이의 반쪽만 있습니다. 정말 이게 내연기관차와 전기차 고민을 한 흔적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언젠가 처리가 될 것 같은데 뭐가 하나 불뚝 있는 게 이게 변속 레버거든요. 직관적인데 디자인적으로 뭔가 <laughs> 굉장히 자주 보는 시야잖아요. 이쪽이 계기판이라. 뭔가 그냥 독특하다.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차들이, 특히 르노 차들이 이게 오디오 버튼 굉장히 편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양보를 안 했네요. 요거 그대로 쓰면서 이쪽에다가 변속 레버를 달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디오 버튼 그대로 다 달아주면서 변속 레버를 하나 더 추가한. 르노가 전기차를 독특한 방식으로 만들고 있잖아요. 별도 법인, 이제 자회사에서 만드는데 말 그대로 그 전류의 뜻이라는 암페어라는 회사인데, 세닉은 이제 암페어에서 생산하고 앞으로 암페어가 배터리까지 다 컨트롤할 회사인데 자회사를 통해서 만드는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내연기관과 분리를 하지 않으면은 전기차만의 그 독특함을 가져가지 못한다, 그런 판단 속에서 진행이 된 건데, 어쨌든 암페어 상장도 준비하고 있지만 장단점도 명확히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변속 레버를 보면서 지금 뭔가 80% 앞으로 갈 길이 좀 더 멀구나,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오늘 독특하다는 얘기를 참 많이 썼는데 적당한 물리 버튼과 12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 터치인데 어쨌든 사용성은 저는 하여튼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비게이션이든 시인성이라든지 봤을 때. 자, 또 다른 독특함, 아까 말씀드렸죠. 오디오 버튼이랑 변속 레버가 있지만 디지털 계기판의 그래픽이 굉장히 특이해요. 바뀔 때도 뭔가 디자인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대각선으로 뽑아놨는데 이게 뭐 로장주의 영향인지 이제 푸조도 이렇게 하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이 부분이 마름모 형태가 시인성이라든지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그냥 수직형으로 많이 쓰잖아요. 수직 수평으로. 어쨌든 대각선 형태입니다. 그러면서 조작을 할 때 이 반응 속도 늦은 거를 이렇게 포장을 한 건지 저도 그 부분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뭔가 예술적 표현과 함께 디지털 계기판에 정보가 표출이 됩니다. 내비게이션 뭐 100% 투영되는 건 굉장히 좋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가능한데, 애플 카플레이 해가지고 티맵 제가 사용했더니 어휴, 계기판에 엄청나게 <laughs> 그 티맵이 잘 보입니다. 디지털 계기판의 이 시인성, 뭐 내 차면 이제 익숙해지겠지만 이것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애플 카플레이로 티맵을 연동을 했는데 저는 근래 탔던 차 중에 이렇게 그래픽적으로 시인성이 좋은 경우는 세닉이 거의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맵도 사선으로 나옵니다. 아유, 이 부분들이 참 저 조작하면서 너무 <laughs> 재밌다. ADAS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컬러감도 본 적이 없는 것, 그런 컬러감인 것 같아요. 하여튼 재밌습니다. <laughs> 재밌고 독특한데 그나마 이 소위 말하면 방향지시등 깜빡이 소리가 <laughs> 가장 노멀한 것 같아요. 또 다른 독특함, 이거 얼마 전에 저희 BYD 시라이언 탔을 때도 봤는데요. 이제 운전자 모니터 시스템인데 A 필라에 <laughs> 되게 독특하게 파놨습니다. A 필라에 붙어 있는 게 저는 현대기아 GENESIS까지 포함해서 스티어링 휠 안쪽에 이렇게 달려 있는 것보다 이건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시인성도 디지털 계기판 볼 때 좋고 이 부분도 독특하다. 디자인도 독특하다. 하지만 사용성은 훨씬 이게 좋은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차 이제 시승전에 공부하다가 배터리 개발 속도가 빨라져서 그런지 리튬이온 배터리의 제일 무서움이 열폭주잖아요. 그 열폭주를 그냥 물로 뿌려가지고 끌 수 있게 하는 새롭게 개발한 배터리를 탑재를 했더라고요. 87kWh인데 생각보다 실주행거리 한 500km까지 나오겠더라고요. 주행거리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1900km 조금 넘는 차량 경량화에 상당 부분 신경을 써서 주행거리를 참 잘 뽑아내서 실주행 500km까지 나오겠다. 그 점은 굉장히 큰 세닉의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87kWh인데 공인 전비보다 실주행거리가 훨씬 잘 나오는 또 그런 특징이 있네요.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의 그 리튬이온 배터리인데 열폭주를 방지하는 그런 또 신기술이 채용된 배터리더라고요. 이 프랑스 차의 가장 큰 매력, 소위 말해서 주행 달리고 설고 돌고를 봤을 때 서스펜션 세팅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듭니다. 프랑스 차들이. 그래서 승차감이라는 부분에서 부드럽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런데 단단해요. 그러니까 이게 참 말의 어폐인데, 전체적으로 프랑스 이제 유럽의 도로들이 돌을 박은 옛날부터 로마 시대부터 예전부터 쓰던 도로들이 있잖아요. 달리다 보면 그 도로에서는 그 독일 차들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바퀴 소리가 막 올라오고. 근데 프랑스 차가 이 서스펜션이 그때는 굉장히 부드럽고 또 속도를 딱 내면은 딱 단단하게 조여주면서 노면 요철, 특히 우리나라 같이 방지턱 이런 거 많을 때 굉장히 승차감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고 단단해? 무슨 소리야? 어려운 부분인데 그게 이 서스펜션의 매력인 것 같아요. 요철이 많고 노면 상태가 안 좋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고속으로 달려야 할 때 상당히 단단해집니다. 어쨌든 서스펜션 세팅 굉장히 좋아서 승차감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고속주행 때는 안정감이 느껴지고요. 방지턱 넘을 때 특히 이거 단단해서 큰일 났다가 아니라 생각보다 굉장히 요철 처리를 잘 해냅니다. 그 부분이 프랑스의 매력인 것 같아요. 자, 지금 저희가 썬루프 이 솔라베이 작동을 하면서 달리고 있는데 열 차단율은 확실히 좋네요. <laughs> 이제 환해졌고, 이 뒤에서 그래픽적으로 음영이 쫙 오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어쨌든 세닉은 경쟁차로 본다면은 아이오닉, 아이오닉보다 조금 차는 작은데 가격대로 보면 아이오닉 5, EV5 이렇게 비슷한 차량들이 있는데, 유럽에서 이제 생산을 해서 유로 환율로 계산을 하다 보니까 가격대는 꽤 높아요. 지금 이 아이코닉 최상위 트림에 이 솔라베이까지 달면은 이제 서울에서 보조금 480만 원 정도 받아가지고 5,672만 원이던데, 정확히 가격대는 상당히 고민스러운 부분이지만, 근데 이 솔라베이를 선택하려면 꼭 아이코닉을 가야 돼요. 제일 합리적이라면은 그냥 보조금 받아서 5천만 원대 초반 정도 살 수 있는, 서울에서 수도권 쪽이면 4천만 원대 후반 정도에 가능한데, 테크노 플러스 트림 정도면은 굉장히 실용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아이코닉 정도 가려면 이 솔라베이를 꼭 저는 요것 때문에 사고 싶다 생각이 드네요. ADAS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래도 다행스럽게 그렇게 특이하진 않습니다. 간단하게 조작이 되고요. 반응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ADAS. 이건 아이코닉 트림이라 중앙차선 유지 잘하고, ADAS 조작도 이 부분만큼은 그래도 글로벌 표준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글로벌 표준이라고 정해진 건 아니지만 저희가 익숙한 차들이라 ADAS는 굉장히 사용성 좋고 잘 작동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주행 감각은 제로베이 7.9초라 급속한 가속 그런 것들을 즐기기보단 주행 질감 자체가 그 내연기관차의 특성들을 굉장히 많이 살린 차입니다. 특히 이 회생제동을 5단계로 조작을 할 수 있는데, paddle shift로 one pedal을 놓으면은 조수석에 타도 멀미할 것 같아요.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와요. 그리고 오른쪽 버튼으로 당기면은 회생제동을 꺼버리면은 정말 내연기관 같은 주행 질감입니다. 거의 회생제동을 느낄 수 없거든요. 이런 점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회생제동 굉장히 자주 쓰는 편이라 오늘도 상당 부분 이제 원페달로 운전을 했는데 회생제동이 정말 강력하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방심하면 <laughs> 멀미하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회생제동이 너무 약하게 들어오는 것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에너지 회수율 때문에 이거를 조절을 할 수 있게 해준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BYD는 오히려 회생제동이 너무 약해서 좀 아쉬웠는데 원페달일 때는 이렇게 정차까지 가능합니다. 대신에 원페달은 멀미 각오를 하셔야 된다, <laughs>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저희가 르노가 만든, 어떻게 보면 전용 전기차 플랫폼으로 만든 암페어란 자회사에서 만든 세닉을 시승을 했는데요. 5천만 원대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독특함들이 가득합니다. 확실한 장점도 있지만, 특히 이 솔라베이 같은 파노라마 선루프의 특징, 그런 장점도 있지만 사용성에 있어서 어색한 부분도 꽤 많아서, 대신에 내 차가 된다면 그 점은 있을 것 같아요. 매일 재미있는 차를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픽도 그렇고 착자감, 이 시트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내 차가 된다면 이 독특함이 편안함으로 다가온다면은 기존의 어떤 차에서도 경험하지 못하는 운전의 재미, 이게 잘 달리고 잘 돌고 잘 서는 그 운전의 재미가 아니라 나하고 궁합이 맞는 것 같아? 그런 운전의 재미가 있는 차가 세닉인 것 같습니다. 저도 리뷰하면서 프랑스 차가 제일 어려운 부분 같아요. 그냥 단점이라고 다 얘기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고 워낙에 다르기 때문에. 대신에 독특함으로 바라본다면은 이거보다 재미난 차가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마켓은 작지만 판매는 많지는 않겠지만 우리 뭐 999대 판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 특징만으로도 999대 정도는 충분히 팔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단점보단 독특함이 가득한 차, 그리고 차의 기본이라는 서스펜션 세팅이 우리나라 도로에 어떻게 보면 가장 잘 맞는 차라고 생각이 드네요. 특히 또 르노의 전기차 세닉을 타보면서 우리나라 도로와 궁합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독특한 르노 세닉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